Equations 1 and 2를 한번 봅시다. 여기 ETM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equation 1에 보면 이제 ETM electric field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RCP고 마이너스가 LCP고 뭐 그런 거예요. 반대일 수도 있지만 플러스가 LCP 마이너스가 RCP, 네. 뭐 그런 거예요. 플러스 LCP 마이너스 RCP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이제 그 TM과 TE와 이 field들이 그러니까 이 excite하는 field가 excitation 돼서 나오는 field가 이제 Bessel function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Bessel function first kind의 zeroth order랑 second order Bessel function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델타 X는 그 nano rod가 센터에서부터 얼마나 멀어져 있느냐에 대한 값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델타 Z는 뭐냐면 여기 델타 Z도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네. 델타 Z는 그 뭐지? 이 rod의 센터가 substrate의 표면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그러니까 effective하게 rod가 높이가 얼마냐 이런 얘기가 두께가 얼마냐를 얘기하고 있는 게 델타 Z가 되겠어요. 그럼 이제 psi가 그 rod가 어떻게 돌아가느냐, 얼마나 돌아가느냐 얘기해주는 양이죠. Psi는 여기 잠깐 보면 볼 수 있죠. 요거. 네, 요게 psi죠. 요 값이. Psi. 네, 각도. 네. 그 이론적으로는 다 봤고, 그러면 실험 결과를 한번 봅시다. 네, 실험 결과 정말 아름다운 결과죠. 너무너무 실험 잘했다고 생각해요. 아하, 제가 했지만. 네. 네, Figure 3, Figure 3번입니다. 이거